우리 집은 매일 아침 삐콤씨예요.
비타민 B와 비타민 C 복합제 삐콤씨.
자, 디오. 가스오븐렌지, 전자레인지. 이번엔 둘이 합쳐서.
생크림 크라운 베이커리가 만드니까 맛이 많이 다르네요.
아이들 영양 간식으로 아주 좋아요.
당신 너무 달라졌어.
당신만 젊어질 수 있나요?
그랑페롤. 부부가 함께 드세요.
부부가 함께 드세요.
유한양행.
이렇게 넓으니까 살아있는 것처럼 신선해요. 냄새는 일 위로. 어머, 얼굴까지 비치네. 고감택이니까.
잘 골랐어, 정말.
혈액순환 장애에 의한 만성 피로, 혈액순환 장애에 의한 기억력 감퇴, 혈액순환 장애에 의한 현기증.
저 아저씨 얘기예요. 내 친구 중에 있어요. 아무튼 난 아니라니까요. 서큐란 몰라요?